위클리프 성경 번역 선교의 모태가 된 인물이 있습니다. 뭐 위클리프라는 말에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듯이 영국의 존 위클리프라는 사람이죠. 루터와 칼빈으로 대표되는 종교개혁가들이 있지만 이 종교개혁의 초석을 놓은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위클리프입니다. 영국의 위클리프와 보헤미아의 얀 후스, 그리고 네덜란드의 에라스무스, 이 세 사람은 종교개혁 이전에 종교개혁의 기초석을 놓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죠. 이 위클리프는 천삼백팔십이 년에 라틴어로 된 그 벌게이트 성경을 제롬이라는 분이 번역했던 그 성경을 영어로 번역하게 됩니다. 이 위클리프는 신앙의 유일한 표준은 교회가 아니라 성경이라 생각했습니다. 로마 교회 또는 동로마 교회가 아니고 성경이 표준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성도의 신앙생활에서 성경의 절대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끊임없이 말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 개혁 신앙의 기본이에요. 그는 기록된 말씀으로서 성경은 과거에도 진리였고 미래에도 항상 진리이기 때문에 늘 구속력을 갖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사제들과 같은 특정 계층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성경을 읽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국어로 근데 성경이 번역되어 있지 않으면 라틴어를 모르는 사람은 읽을 수 없는 것이죠. 따라서 영어로 번역된 성경은 선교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설교자들이 모국어로 된 성경을 읽고 설교를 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런 면에서 존 위클리프는 성경 번역을 통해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 소통의 다리를 놓은 인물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 위클리프는 성찬 예식 때 빵과 포도주가 주님의 진짜 몸과 피로 변한다는, 이렇게 믿는 설을 화체설이라고 이야기해요. 주님의 몸으로 주님의 피로 변한다. 이게 천주교가 주장하는 성찬의 의미인데 이걸 부인했죠. 주님이 영적으로 임재한다. 영적 임재설을 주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의 법은 성경이지 교황이 아니라라고 말합니다. 교황이 발행한 면죄부를 부정했습니다. 심지어 이때 벌써 로마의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보기도 했습니다. 카톨릭 교회는 이런 위클리프를 그냥 내버려 둘 리가 없죠. 그가 죽고도 한참 지난 천사백십오 년에 콘스탄틴 공회에서 그를 이단으로 정죄하게 됩니다. 그의 책들은 발매가 금지되고 그의 시신, 그 유해마저 다시 무덤에서 꺼내져 화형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위클리프의 말씀 중심의 사상은 보헤미아의 얀 후스에게 이어졌고 종교개혁가 루터에게 전해졌죠. 그래서 루터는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라는 구호 아래 종교개혁의 깃발을 높이 들게 되죠. 그렇다면 성경은 종교개혁의 출발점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개혁되기 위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우리의 지식, 우리의 경험, 우리가 가진 노하우, 신앙에 대한 이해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서 출발해야죠. 성경을 신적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 거기에서부터 진정한 개혁, 진정한 변화가 가능한 것이죠. 오늘 본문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 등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이 만들어낸 변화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미 팔 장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적 각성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 영적 각성은 백성들의 삶의 구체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게 되었죠. 우리는 오늘 본문, 본문과 앞선 팔 장 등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만들어낸 변화의 구체적인 모습 몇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그 사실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해요. 초막절의 축제, 유대력으로 일곱째 달의 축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십오 일에 시작해서 팔 일 만인 이십이 일에 마지막 성회로 그 모임이 끝이 났죠. 그런데 오늘 본문 보면 구 장 일 절에 그달 스물나흔 날에 그때로부터 이틀이 지난 이십사 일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티끌을 날리면서 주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이전에 부적절했던 이방인들과의 관계를 단절합니다. 자신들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까지 다 자복하고 있죠. 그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자리에 서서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했고 또 다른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했습니다. 세 시간 동안 계속해서 성경을 낭독하고 성경을 듣는 일을 하는 것이죠. 또 다른 세 시간 동안 계속해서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입니다. 그럼 예배 시간이 무려 몇 시간이에요? 여섯 시간 이상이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레위인들 중 더러는 단에 올라 큰 소리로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죠. 백성을 대표하여 통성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들 중 일부와 또 다른 레위인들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또한 그 어떤 축복이나 찬양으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영화롭고 존귀로운 주의 이름을 송축하고 있죠. 그렇다면 영적 각성을 일으킨 하나님의 말씀이 만든 첫 번째 변화는 무엇일까요?
느헤미야 팔 장 십이 절에 따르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서로 나누며 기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고 서로 기뻐서 나누며 함께 즐거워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만들어낸 변화였죠. 느헤미야 팔 장 팔 절은 일곱째 달 초하루인 나팔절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는 모습을 소개합니다. 백성이 다 깨달을 수 있도록 해석도 해주었죠. 아마도 저들은 율법책을 통해 불순종하던 조상들을 끝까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묵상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자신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셔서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그 사실에 감격하며 눈물도 흘렸죠. 그리고 그 감격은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제 이 기쁨은 격정을 가라앉게 했고 근심은 사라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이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는 큰 즐거움을 누리게 되었죠. 이렇게 된 이유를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알게 된 결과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알게 되자 영적 각성이 일어났고 은혜와 사랑에 감사했고 서로 나누며 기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변화가 우리 교회와 가정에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도하는 변화, 그래서 영적 각성이 일어나고 은혜와 사랑에 반응하며 나누며 기뻐하는 이런 변화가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듣고 읽고 묵상하기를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복된 삶을 힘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적 각성을 불러온 하나님의 말씀이 만든 두 번째 변화로 말씀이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게 했죠. 요나서 사 장 오 절을 보면 니느웨의 심판을 선언했던 요나도 초막을 만듭니다. 이 수코트, 초막절에 만드는 초막이랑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고 있어요. 초막을 짓고 그 속에서 니느웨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고 있죠. 그때 하나님은 중동 지역에 강렬한 햇볕을 막아줄 박넝쿨을 준비하십니다. 초막에 있는 요나가 더 시원하도록 그늘을 만들어 덮어주셨죠. 그러나 그 그늘의 서늘함도 잠시, 하나님은 이튿날 새벽에 벌레들을 준비하시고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시죠. 햇볕이 자기 머리 위로 장렬하고 뜨거운 동풍이 불자 요나는 견딜 수 없게 되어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다며 스스로 죽기를 하나님께 간청해요. 이 사건은 요나가 기껏 햇볕을 피하게 해주는 초막과 박넝쿨을 아꼈다면 하나님은 심판으로 죽게 될 십이만 명, 그 니느웨 십이만 명을 당연히 아끼신다는 교훈을 담고 있죠. 그런데 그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또 다른 사실은 초막의 유한성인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나뭇가지로 만들고 그 위에 박넝쿨을 얽어도 풀벌레가 먹기 시작하면 초막은 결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강풍이 불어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에 초막에 머물며 인생이 이런 초막과도 같다는 사실을 가슴으로 되새기는 거예요. 이 땅이 영원한 내 집이 아니라는 사실을 가슴으로 되새기는 일을 했죠. 그런데 초막절에 여호와의 율법을 낭독하고 그 율법을 지키도록 가르치는 것은 성경을 보면 특별히 안식년에 거행되는 초막절 행사에서였어요. 안식년은 면제년이라고 해서 가난한 백성들의 빚을 탕감해주고 땅이 안식을 얻도록 경작을 하지 않는 해이죠. 그렇게 하는 것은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년에 묵혀둔 그 땅에서 자라는 곡식이나 열매들은 모두 가난한 사람과 들짐승의 몫이었죠. 그러므로 주인들, 그 땅의 주인들 손에는 안식년에는 아무런 수확물이 들려있지 않은 겁니다. 이런 안식년의 초막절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육의 양식이 아니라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함을 노래했던 것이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사실을 실제로 경험하는 명절이 안식년의 초막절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인생은 실상 아무것도 아닌 인생입니다. 살아도 산 인생이 아니죠. 그저 잠시 있다 사라질 초막과 같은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잠시 이 땅을 살다가 초막처럼 사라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그 어떤 세상의 떡이 아니죠. 영원히 주리지 않게 하는 생명의 떡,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인 자신을 스스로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죠. 말씀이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영원히 살리는 참 떡이 되시는 분이죠. 이 사실을 기억하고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해 말씀을 통해 배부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적 각성을 불러온 하나님의 말씀이 만든 마지막 변화로 진정한 회개에서 비롯된 예배를 드리게 했죠. 오늘 본문 구 장 삼 절이 바로 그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데 오늘 본문은 또 욥기를 떠올립니다. 욥은 자기 아들들의 생일잔치가 끝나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케 하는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욥은 철저한 사람이었죠. 혹시라도 자녀들이 생일잔치 벌이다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까 봐 걱정해가지고 번제를 드리며 저들의 실수나 잘못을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도록 주님께 나아갔죠. 마찬가지로 즐거움의 명절인 초막절이 끝났어요. 수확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함께 기뻐하는 그 명절이 초막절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습니다. 먼지를 뒤집어 쓰면서 자신들과 조상들의 죄를 고백하는 참된 회개로 나아가죠. 욥의 자식들이 생일날 기쁨의 잔치를 벌이다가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로 나아가는 것과 비슷하죠. 어떻게 보면 이것은 당연한 귀결이기도 했습니다.
거룩하고 순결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우리는 스스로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죄인됨의 자각 없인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경험할 수도 없죠. 죄에 대한 저들의 철저한 회개는 잘못된 관계를 정리하는 삶의 구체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기도 했죠. 우리가 맺고 있는 악한 사람들과 나쁜 관계를 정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말씀을 중심으로 한 진정한 예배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세 시간의 성경 낭독과 세 시간의 통해 자복하는 기도가 이어졌죠. 전심으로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 드렸습니다. 말씀을 통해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신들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깨닫게 되었죠. 그래서 레위인들을 앞세워 복되도다 영원하신 하나님, 그 이름이 얼마나 영화롭고 존귀한지 그 어떤 찬양과 송축으로도 다 표현할 수 없도다 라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처럼 죄에 대한 철저한 각성과 함께 삶이 수반되는 진정한 예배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했죠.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했고 모든 송축이나 찬양보다 뛰어난 주의 이름의 존귀함을 노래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잘못된 우리의 삶은 고쳐야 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주목하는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과 이름을 높이는 진정한 예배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죄를 깨닫고 통해 자복한 다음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만든 이런 변화를 알게 된 우리는 어떤 삶을 힘써야 할까요? 오늘 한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해야 합니다. 요즘 큐티 하시면 계시록 지나고 있잖아요. 계시록 일 장 삼 절이 바로 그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예언의 말씀 읽는 자, 듣는 자, 기록된 것 지켜 행하는 자가 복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 마음의 정원에 잡초가 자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을 늘 주의 말씀으로 경작해야 합니다. 쓴뿌리가 자리 잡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도 주의 말씀으로 내 마음밭을 기경해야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리고 위의 말씀을 날마다 규칙적으로 읽고 묵상하고 우리 자녀들처럼, 오늘 이 어와나 수리하는 자녀들처럼 제자훈련, 사역훈련 받으며 날마다 말씀 읽고 묵상하는 우리 그 식구들처럼 우리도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읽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배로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런 복된 삶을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존 위클리프의 이름에서 따온 위클리프 성경 번역 선교회는 미국 텍사스주 달라스에 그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저희 아내와 저도 달라스에 있을 때 그 본부에 여러 번 우리 선교사님, 장태호 선교사님 부부가 그곳에 일 년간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자주 방문하기도 했던 바로 그 자리에 제가 다니던 달라스에서 더 남쪽 흑인들이 많이 사는 동네에 이 선교 본부가 있어요. 이 선교회는 천구백사십이 년 공식적으로 시작한 건 천구백사십이 년인데 윌리엄 카메론 타운센드라는 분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분이 천구백십칠 년과 십팔 년에 과테말라에서 스페인어 성경을 판매하던 분이셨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경을 팔아도 스페인어를 그 원주민들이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 속에 들어가 그들의 언어를 배우고 그들의 문자를 만들고 문법을 분석해서 십 년 만에 그들의 언어인 칵시켈어라는 언어로 된 신약 성경을 번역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성경 번역 선교회가 시작되었고 세계 오십여 국에 그 지부를 두고 있죠. 우리 한국은 지비티라고 이야기해요. 지금까지 칠백칠십 개 이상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영혼 구원의 역사는 지금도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축제의 기쁨에 젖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토록 철저한 회개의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찬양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우리 마음과 뜻을, 생각을 판단하기도 한다고 얘기하죠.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하게 했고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게 했습니다. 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에 대한 확신을 할 수 있었죠. 자신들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그렇지만 거기에 비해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도 말씀을 통해 제대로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강에서 헤엄치며 진정한 기쁨을 누리기 원한다면 우리는 어디로 달려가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당연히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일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영원히 살리는 생명의 양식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후 계속해서 말씀이 만들어내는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 각자와 가정과 교회 안에 주의 말씀이 주도하는 진정한 변화, 주여 진정한 개혁, 끊임없이 계속 이어지는 은혜와 축복 주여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귀한 자녀들 말씀으로 이토록 귀하고 아름답게 양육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 붙들고 우리 선생님들 기도하게 하신 것 주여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 들으시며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이 인도하는 그 복된 삶을 날마다 살아나기 위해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듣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